마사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정관님. 요청하신 장비 시연회가 준비되어 언제든지 원하실 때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시연을 시작하려면 시작을 누르십시오. 튜토리얼 건너뛰기를 누르면 시연을 건너뛸 수 있습니다.
대기 중.
T280 SCV는 적대적 환경에서의 건설 활동 및 자원 채취 활동의 중추입니다.
알겠습니다.
번창하는 거주지를 건설하려면 SCV가 여러 대 필요합니다. command center에서 SCV를 추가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되겠습니까, 대장님? 명령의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를 적진으로 보내서 적의 공격에 대응하길 바라신다면 공격 명령을 사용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약 적의 공격을 무시하고 목적지로 바로 가길 원하신다면 이동 명령을 사용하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끝.
Refinery는 천연 베스핀 가스를 처리하여 SCV가 채취할 수 있는 형태로 가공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장비 시연회는 이것으로 끝입니다. 이제 곧 마사라 기지에서 환영 연회가 열릴 것입니다. 부간 온라인. 안녕하십니까, 행정관님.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최근 프로토스가 차우사라 거주지를 파괴함에 따라 행성계 내의 연합 교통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합 세력은 외곽 지역 행성계들의 보안을 강화했으며 이 거주지 역시 폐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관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연합의 암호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메시지를 재생합니다.
반갑군, 행정관. 나는 연합방위군 알파분대 소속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라 하네.
연합에서 이 행성 전역에 격리 명령을 내려 48시간 내에 폐쇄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네. 거주민들과 함께 외곽의 황무지로 이주하게. 지시를 이행하는데 문제는 없겠지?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현지 보안관 제임스 레이노에게 연락해 이주민들을 만나 황무지까지 호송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황무지로 가느니 말도 안 돼. 이 연합 녀석들은 누구나 제멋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한다니까.
안녕하신가 친구들. 난 이 구역 보안관인 레이너라고 하네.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여기는 레이너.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예, 대장님. 작업 끝.
마린과 같은 보병 유닛은 이 시설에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여기는 지미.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난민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연합 친구들의 깜짝 선물만 조심하시고 외계 생명체 근처에만 가지 않으면 위험할 일은 없을 겁니다.
긴급 경보. 후방기지가 미확인 외계 생물 무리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0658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타소니스에 있는 연합본부에 보고합니다. 회신을 기다려주십시오.
이미 후방기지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네. 우리가 처리하는 중이니 자네들은 가만히 있게. 알아야 할 만한 사실이 있으면 어련히 알려줄 테니.
진짜 연합 지원군을 기다리다가는 기지가 가루가 되고 말 겁니다. 제가 당장 가서 손을 써보죠. 민병대를 보내주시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구하겠습니다. 믿어보십시오. 반갑군 친구들. 제대로 한번 놀아보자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저게 대체 뭐지? 바닥이 꼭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가자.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그를 피하느라 벙커에 며칠이나 꼼짝없이 갇혀 있었지 뭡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SCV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다 태워버리자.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좋았어.
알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놈들이 저 command center에 무슨 짓을 한 거죠?
뭔지는 몰라도 정상은 아니군. 태워버리자고 친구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불필요하신가요?
신호 수신 중.
레이너 보안관, 자네와 부하들이 연합의 핵심 시설을 파괴한 것은 거주지법을 위반하는 행위네. 이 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 걸세.
미쳤습니까? 우리가 그 망할 건물을 태워버리지 않았다면 거주지 전체에 저그가 들끓었을 겁니다. 당신네들이 조금만 빨리 도착했어도.
처음에는 분명 좋게 말했네. 난 자네들과 수다 떨러 온 게 아닐세. 당장 무기를 버리게.
하긴 벽창호가 아니라면 연합에서 장군을 해먹고 있진 않으시겠죠.